진짜 풀옵션, 이런 게 풀옵션입니다. 근데 최저가에 나와 있다면 잡아야죠. 네, 구독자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어, 참 인기 차종이에요. 올뉴 케이 세븐을 가지고 나왔고요. 천이백만 원이에요. 천이백만 원인데 앞에 반자율 주행 판에 카메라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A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 녀석입니다. 그런데 천이백만 원에 올뉴 케이 세븐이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요, 삼 점 삼 지디아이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에요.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니까 들어가 있을 거 다 들어가 있을 거고, 삼 점 삼이면 아시죠? 육 단 미션이 아니라 팔 단 미션이 들어가 있는 차겠죠. 이 차량이요, 외판 단순 교환 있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게요. 프론트 패널 교환 이력 있습니다. 프론트 패널 교환해놨다 그래서 조향에 문제를 주는 것도 아니고 주행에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저희가 늘상 추천드리는 프론트 패널, 리어 패널 수리만 잘 되어 있고 저렴하게 나와준다면 딜러들이 찾아서 타는 차라고 늘상 말씀을 드려요. 근데 얘는 오늘 내부의 시트 패키지부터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전부 다 가지고 천이백만 원입니다. 앞쪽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굉장히 깔끔해요. 외부에서 봤을 때도 옵션이 제일 좋다는 게 보여져요. 후드에도 돌팀 현상 거의 보여지지 않고요. 이게 좋은 거는 검정색 바디기 때문에 단순 교환 겉에 있어도 색상 차이 전혀 없다. 좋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절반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만 아쉬운 스크래치, 사이드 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트 잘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외판부 컨디션 아마 카메라에 안 담길 것 같아요. 이건 문콕이 빡 간 게 아니라 조금 넓게 살짝 가 있는 모습 보여지는데 그냥 정말 눈으로 이러고 봐야지만 보여지는 정도의 문콕 하나 보여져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끝쪽에만 아쉬운 스크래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썬팅지 들뜬 부분 전혀 없고요. 옵션 좋다 말씀드렸잖아요. 트렁크 당연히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 있습니다. 휘발유 차량이기 때문에 공간 전부 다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까지 전부 다 가지고 있는 모습. 뒤쪽에는 사고 또한 없기 때문에 크게 확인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운전석 쪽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커다랗게 보여지는 부분은 없고요. 외판부 관리 상태는 굉장히 깔끔했네요. 아, 제가 일 차 검수하면서 말씀드려야 되는 건데, 요쪽에 보니까 요거는 올뉴 케이 세븐이랑 그랜저 차량에서 간혹 보여져요. 요쪽 필러 라인 위쪽 부분에 갈라짐 조금 보여진다. 요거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고랑은 무관해요. 이 열 한번 탑승해 보시죠. 자, 제가 지금 이 열 탑승하고 있고요. 옵션은 최상입니다. 근데 올뉴 케이 세븐에서 시트 패키지 가장 좋은 게 들어가면 이쪽 보시게 되면 요렇게 그런 퀄팅 시트가 들어갑니다. 지금 시트도 검정색 아닙니다. 아주 진한 초코 브라운 색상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트 패키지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 요렇게 walk-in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요쪽에는 볼륨 컨트롤러, 넓은 수납 공간 전부 다 자랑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뒤에서 봤을 때도 와, 이거 옵션 진짜 좋구나 느껴집니다. 전동 리어 커튼 당연히 보유하고 있고요. 도어 쪽 한번 보여주시면 전좌석 열선 시트에 윈도우 커튼까지 전부 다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뭐 전체적으로 발길질 흔적이나 이런 부분 전혀 보여지지 않고요. 천장도 스웨이드 재질로 어, 정말 옵션 좋다 이런 말밖에 안 나오는 정말 좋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일 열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제가 지금 일 열 탑승하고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스마트 키는 두 개 다 가지고 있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 시동 일발로 굉장히 깔끔하게 걸렸습니다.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워낙에 좋기 때문에 옵션 설명도 드릴 말씀이 정말 많은데요. 일단은 제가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메모리 시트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핸들 telescopic, 전동 핸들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는 물론입니다. 지금 제 옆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후측방 감지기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어요. 추가적으로 후측방 감지기 옆에 있는 버튼이 뭐냐면요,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고 이 버튼이죠. 전방 차량과 간격을 유지해주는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는 그냥 앞만 보고 크루즈 컨트롤 걸어 놓으시면 뭐 딱히 하실 게 없을 겁니다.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제 눈앞에 들어가 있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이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옵션이 좋으면 계기판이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러니까 완전히 풀옵션급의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요거까지 유보 기능에 정품 내비게이션에 그냥 앞만 보면서 주행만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네요. 유보 기능 들어가 있으니까 원격 시동, 차량 유지관리 핸드폰으로 전부 가능하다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사용 안 하실 거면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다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풀 오토 공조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오토 버튼 누르니까 시원한 바람 연동 즉각적으로 잘 되고 있고요. 에어컨 상태도 네, 냉매가스 바로 올라오네요. 시원한 바람 바로 나와줬고요. 사운드가요, 크렐 사운드가 들어가 있어요. 볼륨 한번 들어볼게요.
네가 돌아오지 않을 걸.
네, 사운드 굉장히 좋죠. 조금 지직거린 거는 주차장이라서 주파수가 안 맞는 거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아래쪽에 수납 공간에도 무선 충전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작은 곳 하나하나 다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버튼이 가득 차 있죠. 전자파킹 오토 홀드, 노블레스 스페셜에선 기본입니다. 후진 기어 놓게 되면 around view까지 지금 전부 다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러니까 이제 풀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것들 간단합니다. 뒤에 전동 리어 커튼 깔끔하게 작동하고 있었고요. 통풍 시트에 핸들 열선에 드라이브 모드 변경 버튼 등등 빠진 버튼 하나도 없는 진짜 썬루프 빠진 풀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프론트 패널 하나 교환해놨다고 키로수가 십사만 킬로대밖에 안 달렸어요. 어, 이게 이십만 킬로가 넘었다고 하면은 천이백만 원 나왔을 때 아, 이해라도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십사만 킬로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가서 마무리 하시죠. 네, 이런 차량 흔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뭐 대차 상담 같은 거 하다 보면 아, 제 차는 풀옵션입니다 말씀하셔놓고 옵션 빠진 것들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것들은 제 차는 썬루프 빠진 풀옵션입니다 라고 말하면 되는 그런 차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천십육 년식 올뉴 k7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 around view에 반자율주행까지 다 가지고 천이백만 원입니다. 프론트 패널 교환 이력 있고요. 성능 기록부 참고하신 다음에 연락 빠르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 하단 보시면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